내가 이거저거 포장을 해왔는데 4만 원 넘게 들었어.
물가가 비싼 거야? 백화점이 미친 거야?
물가가 비싼 것 같아.
백화점이 미친 것 같으면. 라이브가 해보고 싶은 거예요.
라이브를 하자자 한 게 1년 넘지 않았어?
근데 쫄아가지고 <laughs> 못했어. 양가 맛집인데 비둘기가 왔어.
너무 싫어.
나도 갔어.
다 갔어? 아, 내가 이거 아, 좋아, 좋아, 좋아.
이거 있어. 여기 있잖아.
안녕하세요, 미차브로입니다.
안녕하세요, 미차브로입니다. 오늘은 집 가까운 곳으로 왔어요.
늘 근데 오늘 왜 이렇게 분위기가 좋지?
배고프다고 난리 쳐가지고. 그러니까 이제 날씨가 좋다 보니까 사람들이 다 나와가지고 여기서 지금 다 캠핑하는 것 같아.
날씨가.
차박하는 것 같아요.
구리한강 시민공원의 장점이 요 옆부분에 이렇게 주차를 하면 트렁크 뒤로 약간 잔디처럼 넓게 돼 있어. 그래서 거기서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뭐 드시는 분들도 있고, 그치?
간단하게 드실 수 있고.
피크닉식으로.
맞아.
우리도 오늘 밖에서 한번 찍어볼까?
그래. 캠핑의 느낌을 한번 즐겨볼게요. 오늘 우리 일용 양식을 이빠이 싸왔어. 가자. 레벨로 해주세요.
네, 이 뒤에 이렇게 자리가 있어.
그러니까 이렇게 여기 앉아서 먹어도 되는데 여기서 먹으랬더니 저 의자를 안 갖고 왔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냥 차 안에서 예쁜 열어놓고 먹어보려고.
되겠어? 거기 차 안에서? 모기 때문에 되겠냐고.
좋을 것 같아. 지금 모기 별로 없어. 추워갖고 모기 집에 갔나 봐. <laughs> 오늘의 음식은 내가 이거저거 포장을 해왔는데 4만 원 넘게 들었어. <laughs> 김밥 이거 7,500원? 얘 이거 10,000원? 얘 이거 15,000, 16,000원 돈인가?
물가가 비싼 거야? 백화점이 미친 거야?
물가가 비싼 것 같아.
백화점이 미친 것 같으면. 아, 김밥이 7,500원이면.
오! 됐어! 우리의 주종은 무알콜의 세계가 무궁무진하다 그랬잖아요. 제가 그렇게 원했던 찡따오 무알콜.
진짜.
그리고 우리 형님은 순하리 레몬인데 7도짜리로 아주 그냥 센 걸로 갖고 왔어.
난 뭐야? 센 거네. 자, 한번 먹어볼까?
아, 김밥 냄새가 코끝을 막 찔러. 짠!
자,
짠!
맛있다. 난 순하리가 좋아.
와, 씨발 너무 맛있어. 아, 맛은 있지?
다르긴 하다. 아, 구리한강공원이 조용하고 좋긴 좋구나. 진짜 집 앞이거든요, 여기는. 코앞에, 코앞에.
그치.
5분 거리, 5분 거리.
집 근처에 뭐 한강 공원들은 있겠지만 여긴 진짜 한적해.
좀 한적한 편이야. 대신 편의점이 좀 일찍 닫잖아.
그래도 좋아.
닫았네.
닫았네. 전자레인지 있으니까 좋다.
아, 이거 난리 났는데. 이 천장에 지금 하루살이.
그러니까 우리 빨리 저거 해야 돼. 모기장 차에다가 주문 제작하는 거.
예전에 우리 카니발 탈 때 스텔스링크라고 최고의 제품이 있었거든요.
그러니까.
지인한테 넘기고 우리는 어차피 이제 근데 타호 용품이 없어요.
그러니까 타호가 그게 문제야. 용품이 너무 없어.
이렇게 씌우는 거 뭐 몇천 원짜리 그걸 해야 되나 지금. 저기 왜 드리프트 연습을 하지? 드리프트 연습하네요 저기. 아무튼 그냥 씌우는 걸로 할까 하다가 또 이거 돈 쓰게 생겼네요. <laughs> 건배!
모든 취미생활엔 이게 안 빠져.
그럼. 근데 차박은 진짜 취미생활 돈 드는 것도 아니야.
그치?
예전에 우리 스키 탈 때, 자전거 탈 때 생각해봐. 돈 <laughs> 엄청 들어갑니다 그냥. 여기가 되게 웃긴 게 유튜브 그 재벌님 있어요. 자동차 유튜버 아실 거예요. 여기서 찍어. 그나마 한강에서 제일 가깝고 그분이 이쪽 주변에 사시는 것 같아. 그래갖고 그 카푸어 영상도 있잖아. 이 자리에서 엄청 찍습니다. <laughs> 촬영하기가 좋아. 여기가 주차장 뒤에 공간이 있고 한적하고 일단 최고.
그렇지.
사람이 별로 없고 되게 뻥 뚫려 있고 아주 그냥 차박 유튜버들의 성지예요.
그렇지. 이런 데가 있어 다행이지.
우리가 채널을 만들면서요 항상 그랬잖아. 되게 좀 현실감 있게 막 찍었었잖아 촬영을.
그렇지.
라이브 스타일로 막 이렇게 해가지고 소통하는 식으로. 왜냐면 라이브를 할 줄 모르니까. 근데 이제 라이브가 해보고 싶은 거예요.
라이브를 하자자 한 게 1년 넘지 않았어?
근데 쫄아가지고 <laughs> 못했어. 지금 라이브를 한번 해보려고. 좀 이따 한번 해보자. 그거 안 들어오면 상처받을까봐 그러는데 마상 입을까봐. <laughs> 아씨, 아무도 안 들어오면 어떡하지?
나는 그거보다 무슨 얘기를 해야 되나 그게 걱정이야.
켰을 때 그냥 인사하면 될 것 같고, 그럼 그분들이 뭔 얘기를 하면 하고, 그냥 댓글을 달면 그거에 대한 소통이더라고.
응. 쇼츠로 할 거야? 롱으로 할 거야? 가로로 할 거야?
가로로 할까?
가로로 해봐.
지금 되나 안 되나?
그래.
아, 근데 라이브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이거 보잖아. 하면은 사람 들어올래나?
시작된 거?
된 거야 지금 38초. <laughs> 야, 이거 라이브로 들어가봐 자기가.
어떻게 들어가는지 내가 알아. 이씨.
나온다.
봐봐. 안녕하세요. 아무도 안 들어오시나요? 반가워요. 쟤 누구야?
누가 물음표 눌렀어.
아니 반가워요 했잖아. 현정정님. 안녕하세요. 누군지 알라나?
냉삼치. 아, 한번 처음 해본 거예요 지금 저희.
맞아.
라이브.
<laughs> 유튜브 하면서 처음 한번 라이브 켜봤어요. 계속 해보자 해보자 하다가 못해가지고. 짠! 저희 여기 구리 한강 시민공원이에요. 밖에가 보이시나? 안 보이시죠? 이거를 우리 그 같이 일하는 저희 언니분이 제주도 갔다 오시면서 이거를 사온 거예요.
그 뭐야?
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술을 못 먹으니까 언니가 이걸 줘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하면서 줬는데 우리 신랑이 먹으니까.
내가 꿀 빨았지.
근데 너무 병이 너무 예뻐. 이봐. 이 술 드셔보시는 분 계세요?
한 잔 주세요.
이거 20도야. 이거 20도야. 이거 20도, 20도. 영님이 알쓰잖아요? 근데 이거 20도, 20도.
한 잔 주세요. 20도고 30도고.
알았어. 오, 향 좋아.
야, 이거 무조건 양주향 같은데? 자, 칭따오.
근데 향 좋다, 이거. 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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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발 불고 싶다, 씨.
나 이거 얼굴 나와야겠다.
불고 싶어.
한 잔 먹도록 하겠습니다.
마셔봐. 맛이 어때?
맛은 그냥 한 세로 있지. 그 정도밖에 안 되는데 40도라고?
그 정도밖에? 20도, 20 곱하기 1이라고 그래, 뭐야.
<laughs> 20도래요.
뭐 오토바이 왔다.
오토바이 타고 오셨어?
배달 왔어요.
아, 사장님! 잠깐만! 오셨어요!
야, 이게 실시간 깜짝 놀랐네.
<laughs>
배달 왔어. 미치겠다. 아, 진짜. 아, 어떡하면 좋아.
아니, 영상 보고 닭 드시는 것 같아서 닭 안 하고
네. 나 미치겠다, 진짜. 우리 좀, 어머, 어머머머머.
떡볶이. 우리 떡볶이.
사장님, 사장님,
닭이 아니었네.
아니.
얼굴 나오면 안 되죠? 나와도 돼요?
나도 돼요, 나도 돼. 인증사 현장에 <laughs> 보고 있어 지금.
아니, 사장님,
술을 못 드신다 그래서 무알콜 우리 카스 레몬.
아, 나 미치겠다.
원래 주당이었잖아요.
아니, 왜 떡볶이에요?
주당이. 우리 굽네 떡볶이 있어요.
응. 그러니까, 저 냉삼 이제 안 하시는 거죠?
사이드로. 냉삼 안 하고 굽네 치킨 하면서 옆에 그냥 호프집 비워줘.
그죠? 제가 그때 갔어, 또. 아, 진짜?
아, 정말요?
그래, 굽네랑 그거 두 개 하신다 했다가 그냥 그거 안 하시고, 아.
치킨 호프집. 예, 냉삼을 접고 왜 알바들이 못하니까.
그렇죠. 맞아, 맞아.
홍보 한번 해주세요. 지역이 어딥니까?
저희, 다산동.
자산 가온 지금죠. 굽네 치킨은 예.
아, 가온. 굽네치킨, 가온 지금점.
<laughs> 요까지 배달 가능합니다.
<laughs>
한강지구까지. 누가 보고 여러 명 보고 있더라고요.
13분 보고 계세요.
아니 어떻게 그 실시간 방송을
원래 저희,
아, 그냥
했대요?
오늘 처음 한번 해봤어요.
고민하다가,
잘하셨네.
네. 계속 마음만 있어가.
그때 항상 우리 집에서 새로 드시는 것 같아서, 예?
아, 진짜 큰일 났네, 우리 언니 오늘.
근데 이분이 아시다시피 내가, 새우 좋아해요, 저.
새로 드시면 그 얼음 소주예요.
그러니까.
새로 팍 치면 슬러시
좋았어.
아, 이거 무알콜 미치겠다.
소주 돼요. 이거는 카스 레몬, 논알콜.
어떡해. 저 이거 주셨어, 이거. 카스, 노알콜, 레몬.
그 대표님, 너무 돈 많이 쓰신 거 아니세요?
아유, 돈이에요.
그러니까, 우리 대표님 맞아요, 대표님.
우리가 이게
여기 오세요.
아, 그래.
정이지.
우리 무알콜 한 잔 하시고 가세요.
아니요, 아니요.
안 돼, 또 가서 배달 가셔야 돼?
자,
지금 계속 일하시는 거예요, 지금? 늦게까지 하실 거 아니에요?
우리 새벽 6시까지 배달은.
끝났지? 정말요?
그 옆에 호프집은 12시까지 하고, 12시 닫고 이제 배달, 포장.
여기는 배달로. 아, 진짜?
그래.
와, 되게 늦게까지 하시네.
저희,
아, 냉삼은 접었으니 뭐 어떻게.
그러니까,
아, 그냥 냉삼만 할걸. 근데 뭐 다 나가네.
너무 힘들죠? <laughs> 감사해요.
흉내잖아. 써님 봤어, 써님.
<laughs> 나중에 놀러 갈게요.
응. <laughs>
굽네 대표님이 갖다 주신 떡볶이. 떡도 이거 봐. 맛있어. 맛있. 야, 이거 맵다. 매콤하다. 근데 너무 늦은 밤 제가 이렇게 먹어버리면 우리 브로님들 네, 먹고 싶을 것 같은데. <laughs> 죄송하네. 이제 30분, 1분 남았으니까 인사할게요. 우리 브로님들 오늘 진짜 너무 이렇게 들어와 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막 얘기해주시고 해주셔서 너무 행복해요, 저 진짜. 우리 브로님들 다들 안녕히 주무세요. 브로님들 안녕히 주무세요. 좋은 꿈 꾸세요. 돼지 꿈 꿔서 로또 사요. 잠깐만, 무슨 꿈을 꿔야지 로또가 대박 나는 거야?
똥통에 빠지는 꿈.
똥통에 빠지는 꿈 꿔서 로또 사세요. 똥통에 빠지는 꿈 꾸고 로또 사요.
일어나시오. 밤에는 추워가지고 기침을 둘이 막 했는데요. 한 8시, 아침 8시 정도 되니까 또 이렇게 덥네요. 써님이 잠을 어제 못 잤나 봐요. 이게 너무 여기가 지금 햇빛이 세잖아요. 보통 같으면 이제 창문을 다 이렇게 가려놓고 자는데 개방감이 또 좋아가지고 잘 때 그냥 자버렸거든요. 한 4, 5시? 새벽부터 아주 그냥 햇빛이 따가워가지고 <laughs> 아직까지 자고 있습니다. 네, 구리한강은 지난번에 망원집이랑 다르게 좀 널널해요. 이렇습니다. 이렇습니다. 오늘 매장 가는 날인데 저 담배가게 아줌마가 계속 자고 있어갖고 큰일 났네요, 이거. 빨리 가야 되는데 깨워야겠어요. 아줌마! 담배가게 아줌마! 매장 가는 날이요! <laughs> 좀 더 쉬어라. 아, 지금 상황이 어제 술 왕창 먹어가지고 컨디션도 안 좋고 또 일하다가 부상당해서 허리도 되게 안 좋은 상태에서 차박까지 했으니 오늘 진짜 꽝인데요, 컨디션이. 또 매장도 가야 되는데 저 써님 저러고 있고.
자고 일어났더니 출출한데요. 해장하러 가야 되는데 큰일 났습니다. 저거. 커피도 한 잔 마시고 싶고 라면도 먹고 싶고. 아, 이게 혼자 왔으면 바로 그냥 편의점 가서 해결했을 텐데 둘이 오다 보니까 어느 정도 맞춰야 되잖아요, 템포를. 그래서 한 사람은 이제 굶을 수밖에 없어요. 일어나셨습니까?
야, 무조건 이거 잘 때 이거 붙여야 돼, 옆에 이거.
내가 아까 얘기했어.
아, 안 붙이면 안 돼. 큰일 나. 라면 한 사발 때리러 갑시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
캠핑의 아침은 뭐다?
라면.
라면. 정말.
아, 무슨 화장을 그렇게 오래 해.
화장을 한 게 아니고 이 햇빛이 강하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을 한 거야.
<coughs> 드디어 라면 먹으러 갑니다. 와, 진짜 몇 시간을 기다린 거야?
자기야, 지금 9시도 안 됐어.
<laughs>
<laughs> 여러분, 제가 되게 늦게 일어난 것 같죠? 9시도 안 됐어요. 지금 8시 50분이야.
아, 근데 이게 또 더우니까 아, 라면 먹기 또 싫어지네.
지금?
비빔국수 이런 거 땡기는데.
옛날 우리 그 어릴 때 독서실 가잖아. 독서실 가서 공부 안 하고 잠을 좀 많이 자긴 했지만 <laughs> 항상 먹은 게 이 튀김우동이었어, 나.
아, 진짜?
독서실에서는 왜 맨날 튀김우동을 먹었나 몰라, 나. 그래서 그 기억을 살려서.
어?
야! 야!
지금 와서 먹는 처음 봤어. 뭐야?
물 그었어.
뭐 갔어?
<laughs>
참새가 사람을 따라 먹을 게 그렇게 없다는 거야, 여기?
이거 맛있는데? 이거 맛보지? 쟤네 신세계가 열려. 그지?
계속 와, 씨. 여기는 자기 새끼들 갖다 주나?
응?
그렇게 하면 안 오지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동네 소문냈어. 또 이제 또 온다 봐라.
또 소리나, 뭔 소리나?
<laughs> 옆집, 앞집, 뒷집, 옆집 소문 다 낼 거야 이제 봐봐. <laughs> 또 오지?
또 왔어. 또 왔어. 이제 반대쪽으로 왔어. 아, 대박. 여러분, 뭐야, 이거. 참새가 막 이렇게 오는 건 처음 봤어.
항상 떴어? 오야 싫어, 나 미치겠다.
야!
아까 맛집인데 또 비둘기가 왔어.
빨리 가라고 해. 나 싫어 싫어 싫어. <laughs> 비둘기 싫어.
나도 갔어.
아, 갔어? 아, 내가 싫어.
이거 있어. 있잖아.
아, 좋아 좋아 좋아. 아, 나 비둘기 진짜 싫어.
아, 평화의 상징인데 비둘기를 왜 싫어하고 그러죠?
비둘기한테는 미안하지만
생긴 거는 좀 솔직히 자세히 보면 무섭다, 얘는. 우리가 한번 이렇게 1박 하면서 쓴 돈이 주차장 비용이 얼마였지? 저번에 한 7,000원 됐었나?
10,000원 나올걸?
뭐 그 정도 나오고 컵라면 뭐 이렇게 사 먹잖아요? 완전 꿀, 꿀, 개꿀. 잠자리만 조금 편하게 자면
먹을 거 좀 싸갖고 와서 하면은 진짜 가성비 갑이고, 어제처럼 백화점에서 좀 포장 몇 개 해왔다고 4만 원 넘어버리면 <laughs> 식당 가서 밥 먹는 게 훨씬 나은 거지.
그러니까. 아하. 럭셔리 차박했네.
자기 나 여기서 사진 하나 찍어줘. 구리 한강 시민공원에서 어제 우리 저 첫 라방도 해보고, 그리고 여기가 집에서 가깝지만 그냥 무시할 장소는 아닌 것 같아요. 되게 탁 트이고 되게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. 또 다음에는 더 좋은 장소로 가서 또 우리 브로님들한테 소개시켜드리고 할게요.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. 우리 일정이 많아갖고 또 제2의 도시 파주로 또 넘어가야 돼. <laughs> 안녕.